아, 맞아, 맞아. 내가 병원에서 뭐 먹었는지 보여줄까? 이게 선택식이란 게 있어. 선택식이란 게 원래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병원 밥을 먹는다면 조금 돈을 더 내가지고 그렇게 시켜 먹는 그런 게 있어요. 시켜 먹으니까 이게 또 은근 괜찮아. 그나마 먹을 만은 해. 막 이런 거. 이런 스테이크라던가 뭐 아침에 토스트 이게 맛있었어. 음, 달달하고 또 뭐 이런 뚝배기도 나오고 이런 치킨도 나오고 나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잖아. 그치? 이 정도면 그래도 먹을만 했습니다. 맛? 맛은 뭐 그냥 뭐 먹을 수 있는 정도? 밥은 뭐 그래도 이렇게 선택식이 괜찮으면 선택을 하든가 아니면 뭐 그냥 컵라면으로 때운다든가 그랬는데.